죽게 생겼네. 오늘 산출 좀 안 걸리.
신불재 중심 한번 잘못하면 와. 네, Para.K입니다. 오늘 이 년 만에 비행 갑니다. 김밥도 요래 싸고 는 저희 언양 한번 가보겠습니다. 빵 팔제 아홉 시부터 열어서 좋네요. 아이씨. 안녕? 시작할게. 아유, 빵 제대로 파네. <laughs> 반가운 얼굴. 우린 가성비 좋게 전날 빵으로 구매했습니다. 빵 천지네. 와, 가격대도 괜찮고. 역시 산 사람들은 이런 데서 먹어야죠. <laughs> 밖에서. 어. 아까 저 입구에 누워 있던데 이제.
이렇게 소리 내면 오겠.
역시 고양이 키우시는 분은 고양이 냄새가 있나 봅니다. <laughs> 형님한테 바로 가네. <laughs> 어디 가나?
이거 빵 바로 안에.
엄청 착하네요. 어, 어, 어.
출발! 바로 가는 거야.
<laughs>
가는 거야. 신불산 쪽이, 신불산 쪽이 뛸 때가 많지.
왼쪽으로는 못 뛰죠. 신불산 쪽에서 북쪽 하는 데가 있을까요?
많지, 그거는.
그럼 가보죠, 그쪽으로. 어차피 등산도 좀 해야 되잖아요, 오늘.
나 오늘 간을 쓴다고 생각하고 나한테만 어?
이게 몰카나 이런 정신 상태로 이거 지금 되겠습니까, 이거 지금.
야, 이 죽게 생겼, 죽게 생겼네 오늘.
<laughs>
<laughs>
아, 자, 이제 올라가네요. 오늘 박영종님하고 김상태님 오늘 같이
야, 오늘 박용종한테 걸리가 죽게 생겼다. <laughs>
<laughs> X alps 어시스턴트로 갔다 오신 박영종님과 영남알프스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최강 어시스트 만나가지고
제가 알프스용 어시스트 아닙니까? 와.
X alps 할 때 아무 때나 뜨잖아. 그 산출 좀 안 걸리나? 옆에서 약간 들어주고 해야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아, 뭐, 대부분은 근데 초지지, 초지. 초지라서 대부분 안 걸리는 데고, 우리처럼 돌로들은 좀 덜하지, 뭐.
보니까 돌 있는데 바람 약간 코브라 이륙해야 될 때 뭐 그런 데만 좀 잡아주던데요. 형님 그때 십구 년도였습니까?
기억도 안 나.
벌써 그래 됐나?
예. 네. 폭포도 시원하게 내려오고 있네요.
계단이 그냥 눈앞에 있습니다. 네, 현재 고도 현재 육백이십육 미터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렇게 산행하면서 비행했던 기억은 양산에서 언양 갈 때 혼자 채 메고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제 첫 비행할 때 비행을 금정산 서풍에서 했었는데요. 금정산 능선에서 이륙해서 금정산 저기 밑에 청소년 수련원 가기 전에 내리막길 착륙장이 있습니다. 그때 초보자니까 뭣도 모르고 했는데 지금 보면 거의 상급자가 X alps 같은 거 할 때 거기 내리는 그런 코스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좁은 곳에 그렇게 그때 이십 킬로미터 메고 기억이 나는데, 그때 기억이 좋았던 이유는 무거운 거를 메고 갔는데 비행을 할 때 목이 마를 때 마치 물을 마실 때 시원함을 느끼는 것처럼 그런 걸 느끼지 않았나. 비행할 때도 힘들게 등산을 해서 비행하는 재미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가고 계시네요. 고구마빵
뭐 썩음썩음 빵이다. 생기는 그 자체가.
잘 고르셨네요, 형님.
근데
전날 빵인데 이거.
그러니까 전날. <laughs> 아니, 지금 가방은 지금 X alps 메고 와서 지금 자꾸 간을 째서 그냥 노비행 하려 그래.
<laughs> 신불산 올라가서 결정해보면 되겠네, 형님.
응.
<laughs>
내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수심, 수심이 가득해.
<laughs> 아니 가보고. 아, 야 아니야? 그럼 저 산, 저 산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은 씨발 뒤 죽겠다. 그냥 하자. 그냥 하자. 이래. 그냥 내가 어차피 죽을 거야. 절로 가다가 죽겠다. 이러고 그냥 있어서 할게. 이래 되는 거지.
지금 이게 아닌데 <laughs> 이런 표정이 되시네요.
응.
안 되면 뭐 네가 해라 하면서
어. <laughs>
<laughs> 아, 아니에요.
시켜주지 뭐.
아, 난, 아니, 난, 아니, 난, 아니, 빼, 한참 빼야 됩니다.
직접 주면 되네요.
나는 짧은 먹어도 될 것 같아.
김밥 맛있습니다.
어.
가을째 되겠지 뭐. 그럼 가을째에서 그냥, 응.
가을지는 당연히 되는 거지.
간월재 당연히 되고.
어.
신불산 가볼까요?
어, 어.
출발. 간월산 아니고 신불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남자 들어오면 남동자 들어와야 되네.
저 버렇게 보이는데 말이야.
그거 보이는 데가 왜 남서고 형님? 서쪽이 저쪽인데.
거의 무풍일 때 떠야 돼요, 저기는. 네. 언양 전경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고요. 신불산 칼바위
이것도 올라와야 되네.
이게 좋아구나.
이백 미터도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 천 미터 올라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예. 우리 토공부직포 있잖아요. 길고, 쪽, 요쪽면. 아니면은 내가 말했듯이 이 잔디밭 넘어가. 계속 가버리면 영식사지 모를 거야. <laughs> 그러면 오늘, 예? 에피소드 나온다. 장면 나온다.
신불재.
저희가 신불재.
예. 시간은 열두 시고요. 고도는 구백팔십육 미터. 신불재로 가서 바람 방향은 약간 북동이라 안 맞으면 간월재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중심 한번 잘못하면 막 구름이다 굴러. 와, 일로 떨어지면 그냥 사망에 사망. 이 길을 타고 있네요. 여기서 사고도 몇 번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서, 신발도 트레일 러닝화나 그립력이 엄청 좋은 거, 무조건 그립력 좋은 걸로. 어우.
다 왔어요.
정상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쉬어보면 되겠다.
근데 올라오는 바람이 세갖고 좀 부족하네, 공간이.
아, 아,
다행히
아, 아니다.
천백오십구 미터. 현재 능선길 걷고 있습니다. 신불산에서 간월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착했는데 신불산에서 약간 남쪽 끼가 있으면은 신불재 쪽으로 이륙을 하려 했는데 예상대로 북쪽으로 들어와서 간월재로 바로 가면 너무 코스가 짧아서 신불산에서 지금 간월재 방향으로 가면서 이륙 가능한 구간을 찾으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 영종 형님 뭔가 발견하신 것 같은데요? 뭔가 보고 계신데? 구름 근처까지 왔습니다. 구름 올라오는 거 보이네요. 바람이랑 열기랑 섞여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람이 지금 센 편입니다. 바람이 세네요. 간월재입니다. 이륙장.
지금 내려가서 뭐, 하드 한 개 먹고, 이러고 하면 딱 맞지.
예, 요렇게 하시죠. 뭐고 이거? 와, 그늘에 밥, 밥 먹으셨는데. 있어. 그늘 잘 찾았네요.
수고, 아,
산수국,
수국.
아, 음, 음,
산수국인데, 원래는 수국이 요렇게 생겼어.
음.
꽃이 요렇게, 요 정도, 요렇게 있는데, 개량해가지고, 그 꽃이
지금, 아, 계란이 크고, 음.
아, 원래 이만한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음.
그, 그런갑다.
아이고, 이륙장 다 왔습니다.
요즘엔 저 데크에서 그거 못하죠, 야영.
어, 가만히 하지.
사진 한 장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쪽으로. 자전거 이렇게 딱 드세요. 이렇게 딱 이렇게.
둘, 셋.
네, 자전거를 이렇게 딱 들어야죠. 아, 그렇죠.
아, 그런가요?
올림픽 못 봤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파리 올림픽 때 자전거 우승한 사람. 예. 그럴까요?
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그렇게 딱 서 계시면 돼요. 그, 그 위치 좋습니다. 바람도 쉬어가는. 처음 와봤습니다. 맨날 비행할 때만 지나갔지.
지금이면,
네.
아, 이렇게 됐구나.
설레임 아니면은,
음, 음.
휴지
나는, 어, 하든, 하든 안 돼.
안 드실 거예요? 저는 설레임, 저는 설레임 하나랑. 교육장 도착했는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앉아서 아이스케이크 먹고 음, 자자들길 기다려야겠습니다. 바람이 약간 셉니다. 약간.
보다 돌대 하나 넣어야겠다.
도땡 하나 넣어야겠는데 형님. 이 물 마셔도 되는 물이에요. 간월산 밑에 샘물.
아, 차다.
음, 좋네요. 바람이 세가 돌멩이 좀 주워서 이래 넣어야 됩니다. 바람 센 날 그 발라스트로 씁니다. 무게 있어야 바람 센 날 뒤로 안 밀리거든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팔십이 정도 됐습니다.
가나. 가세. 가세. 자기가 안 가면 진짜 못 가나.
공원에 착륙했습니다. 와, 열무수 시원해.
너무 좋은데.
여름에 막 시원하게 들어가네요.